마늘 심은 지 2주차에 할 일 두 가지 꼭 기억하세요. 안녕하세요. Jirisan Reporter입니다. 마늘 심은 지 2주째 됐습니다. 먼저 올라오는 것들은 이만큼씩 벌써 마늘이 올라왔습니다. 마늘이 더 올라오기 전에 해줘야 될 게 있거든요. 동해 방지를 위해서 이 위에다가 짚을 덮는 거, 이렇게 마늘이 많이 올라오고 나서 덮으면 눌리잖아요. 그래서 마늘이 더 올라오기 전에 짚을 덮어줬습니다. 양파는 이미 이 정도 줄기가 있기 때문에 짚보다는 왕겨가 좋고요. 왜냐하면 짚으로 덮으면 줄기가 다 눌리니까 그렇죠. 마늘 싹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심은 지 약 2주 됐는데요. 마늘 줄기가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할 때 해줘야 될 거, 동해 방지용 짚을 덮어줘야 됩니다. 혹시 이제 짚이 없으시면 영하로 떨어지기 전에 하얀 부직포나 비닐을 덮어줘야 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해주셔야 될 게, 겨울이 되면 땅이 얼잖아요. 그래서 겨울에 폭설이 왔을 때 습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배수로 정비도 땅이 얼기 전에 해줘야 될 사항입니다. 양파는 이미 지금 줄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짚을 눌려버리면 양파 줄기가 다 눌리겠죠. 그래서 양파에는 짚이 아니고 왕겨를 뿌립니다. 이제 짚을 덮었고요. 바람이 불면 짚이 날아가잖아요. 그래서 이제 줄을 쳐줘야 됩니다. 못 날아가도록 줄을 쳐줘야 되고, 그리고 배수로도 잘 정비를 해줘야 됩니다.
마늘 심은 지 2주차에 할 일 두 가지 꼭 기억하세요. 동해 방지를 위해서 짚을 덮어주고 배수로 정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마늘은 영하 7도까지는 어느 정도 견디는데 그 이하로 온도가 내려가면 동해를 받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마늘이나 양파처럼 겨울을 나는 작물들은 동해 방지 대비를 철저하게 해주셔야 됩니다.